네, 라이트쎈 수학2 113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원방이 있습니다. 근데 중심은 0,0이고 반지름이 1이었는데 이 위에 x는 A라는 선을 그리면서 여기 만난 점을 P라고 하고 여기 만난 점을 Q라고 했었다고 해요. 자, 여기 선이 x는 A였던 겁니다. 자, 그러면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이 1이니까 B의 제곱은 1-a제곱인 것이고 B는 루트 1-a제곱인데 뿔마 이렇게 두 개가 있겠죠. 그래서 여기 1사분면의 위쪽에 있는 B는 양수인 거고 Q 여기는 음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 좌표를 한번 다시 써본다면 A, 루트 1 빼기 A제곱, 그리고 여기에 좌표는 A, 마이너스 1 빼기 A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도형의 넓이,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를 밑변 가로로 밑변으로 했을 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를 빼야 되거든요. 따라서 밑변의 길이가 2루트 1 빼기 a제곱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죠. 그게 a인 거였어요. 그리고 2분의 1을 했을 때가 넓이가 되는 거니까 약분하고 얘가 이제 SA라고 해주면 되겠죠. 근데 분모에서 루트 1 마이너스 a로 나누면서 a는 1로 와야 돼. 1보다 작은 쪽에서 와야 돼. 라고 되어 있거든요. 자, 지금 분자에 있는 루트 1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루트 1 빼기 a, 루트 1 더하기 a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분모에 1 마이너스 a가 있는데요. A가 1보다 작으니까 양수였던 거고 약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0인자 없었으니까 a에다 1 대입하면 되겠죠. 따라서 문제의 정답 루트 2 곱하기 1이니까 네, 루트 2가 답이 되겠네요.